내겐 누나뿐이야. 오늘 상담할 때 물어봤거든. 선생님, 제가 올바른 길에 들어서고 있나요? 그랬더니 무슨 대답이 돌아왔게? 민우 씨는 이미 올바른 사람이 되었어요. 이 말을 들으려고 노력했어. 왜? 다른 사람도 아닌 누나에게 인정받으려 악착같이 노력했다고. 내겐 누나뿐이야. 일어나야지. 일가의 시간이잖아. <laughs> 아, 아까워라. 억울하면 덤벼. 누나도 내가 이길 거라는 거 알지? 그러니까 까불지 말고 얼른 일어나. 아침 먹고 가. 콩나물국 해놨어. 이렇게 단순하니 놀림을 받죠. 씻고 나오면 국 데워놓을게. 어제 회식해서 술 먹고 왔잖아. 얼큰한 거 당길 것 같아서 끓였는데 괜찮아? 누나 입에나 맞는 거지. 응, 그날은 왜? 우와, 영광인걸? 아침부터 왜 이래? 나한테 뭐 잘못한 거 있어? 알았어. 누나, 얻어먹었다는 직원은 남자야? 그치? 다행이다. 누나, 안 늦겠어? 밥 얼른 먹어야지. 에? 내 탓이라고? 알겠어. 이럴 때 보면 나보다 동생 같다니까.